뿌아 치키치키 뿌아시 안녕하세요, 도람뿌입니다. 최근 돈봉투 송영길이가 진짜 좆된 상황에 직면해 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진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 없는데요. 아시다시피 오늘 검찰은 민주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현직 국회의원들에게 삼백만 원이 든 돈봉투를 오지게 뿌린 혐의와 정치자금 칠억 육천여만 원을 수수한 혐의로 전 민주당 대표 송영길에게 구속영장을 청구해버린 것인데 진짜 좆됐습니다. 예. 자기 제발 불러가지고 조사해달라고 씨발 두 번이나 셀프 출석으로다가, 예? 검찰청 찾아가가지고 온 동네 방네 씨발 떳떳한 척, 죄 없는 척, 깨끗한 척 난리를 치다가 막상 검찰 조사 들어가니까 좆될까봐 아가리 닫고 묵비권 오지게 했다고 하더니 결국 이렇게 구속영장이 청구돼 버린 것인데, 아니 검찰이 씨발 증거가 얼마나 명백했으면, 예? 아니 지금 자기 빼고 전부 구속된 마당에, 예? 지 혼자 씨발 죄 없다고, 예? 당당한 척 블러핑 오지게 하더니 결국 이렇게, 예? 구속영장이 청구돼 버리니까 진짜 양심이 씨발 애미 터졌다니까. 예? 민주당 특징이죠. 조국도 그렇고 이재명이도 그렇고 송영길이도 그렇고 검찰 조사 들어가기 전엔 씨발 온 동네 방네 떳떳한 척 죄 없는 척 개 난리를 치다가 막상 검찰 조사 들어가면 아가리 닫고, 예? 묵비권 오지게 하는 거. 지금 자기 빼고 씨발 전부 구속된 마당에 유창훈급 정치 판사 아닌 다음에야 구속영장 오지게 발부돼 가지고, 예? 개같이 끌려 들어갈 것 같은 그런 모습인데 앞으로 과연 어떻게 될지 진짜 좆됐습니다. 예? 답도 없어요. 예?